어떤 분들인지 안정환 감독의 첫 번째 자식들 나와주십시오.
아, 아 피지컬 미쳤.
안버지 첫째 아들 왔습니다.
뭉쳐야찬다 시즌투 백 회를 맞아서 특별히 축하 사절단이 어, 우리 효창운동장을 오늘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돌 아이돌? 뉴진스? 뉴진스?
어, 직접 안정환 감독이 섭외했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예, 사실입니까?
네, 어, 일단은 저희가 좀 서울 대회를 앞두고 강팀에 대한 그 약간 두려움을 좀 없애기 위해서 우리 어쩌다 벤져스보다는 한 수준이 아닌 몇 수준이 높은 팀을 어, 모셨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기분 좋은 날인데
뭔가 또 조짐이 안 좋다.
이 며칠 성사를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대회를 삼 주 앞둔 상황에서는 아, 정말 이 팀하고 붙는 것이 가장 우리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네네.
아, 저 키워드가 사실은 좀 저희를 기분 나쁘게 합니다.
뭐, 왜, 왜?
여기 보니까 내가 키운 첫 번째 자식이다.
아.
첫 번째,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우리가, 우리가 첫 번째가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어.
우리가 아니야. 첫 번째가 아니야. 그러니까
리완이가 오나 보다.
일단은 첫 번째 자식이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각자 다 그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아, 출가했어 이제.
네. 품 안의 자식이지.
품 안의 자식이.
나가면 끝입니다.
자식이 많아. 자식이 많아. 어, 몇 집 살림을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럼요. 이 자식, 이 자식 뭐 엄청 많잖아요. 자식들.
자식이 많아.
자식들 많아요.
예. 과연 어떤 분들인지 안정환 감독의 첫 번째 자식들 나와주십시오.
아, 피지컬 미쳤다.
안버지 첫째 아들 왔습니다.
청춘! 청춘!
청춘!
예! 야, 정말 예, 정말 반가운 분들이네요. 야, 이분들 저 티비로만 봤던 분들인데.
오야.
청춘 에프씨라고 지금 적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안정환 감독이 낳은 첫 번째 자식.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원 선수 출신으로 엘리트 경력만 총 이백삼십삼 년 안정환 감독님이 선택한 남자들 안정남으로 구성된 청춘 에프씨입니다. 뭉쳐야찬다 투 즐겨보는 팬으로 백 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저희가 어쩌다 벤져스에게 한 수 제대로 가르쳐드리러 나왔습니다.
예. 아.
저 이분들은 저 안정환 감독이 이천십오 년에 키웠던 자식들이에요.
여덟 살.
네.
여덟 살이에요.
여덟 살 됐어요. 어.
올해 초등학교 입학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두 살이다.
나 이제 나 이제 두 달 지났다.
이렇게 뭉쳐서 어, 함께 해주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만. 예.
저희가 대부분의 선수들이 은퇴를 하고 생활 축구를 지도하고 있는데 안정환 감독님이 이렇게 가족 상봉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모든 일을 제쳐두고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예. 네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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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단해요, 이게.
아, 안정환 감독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아, 뒤지게 혼나가지고 억울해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나는 안 감독이 시키는 대로 했는데 혼났대요. 누굽니까?
접니다.
어, 예, 예, 예.
아니 제가 이게 아직도 좀 많이 억울한 부분이 있는데 그 제가 전날에 부상을 당했어요. 전날에 부상을 당했는데 이제 감독님께서 오늘 오전까지는 좀 푹 쉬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아, 그렇게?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어, 쉬어라 하시길래 아 진짜 푹 쉬었죠.
오전까지 쉬어라. 어.
푹 쉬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뛰어오시더니 야, 너네 빨리 올라오래 그러시더라고요.
푹 쉬랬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야, 이거 분위기가 안 좋다 하고 올라갔는데 갑자기 이제 두 명을 세우시더니 너네 나태해졌다.
어.
비행기표 끊어놨다 그러시고.
어, 비행기표 끊어놨다.
네, 저랑 민영이 빠지면 두 명 나가면 인원 딱 맞는데 갈래? 하셨거든요.
그게 아니고요.
네.
사실 그 쉬라고 했지만은 저는 당연히 나갈 줄 알았어요.
어,
네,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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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줄 알았거든요.
어. 그렇게 푹 쉴 줄 몰랐구나.
네, 근데 야 쉬랜다고 쉬어? 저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
지금 그런 쉴 위치가 아니었는데.
쉴 위치라고 본인은 생각하는 거예요. 아파서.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아파서인데.
아, 근데 감독님이 쉬라 그랬는데.
그러면 또 이제 한다고 말한다.
아니, 진짜 순진한 건데 선수들이.
아니야. 아니 하잖아? 내가 싫어했지. 왜 내 말 안 들어? 어?
야, 휴식도 임마.
어? 휴식도 중요한 거야.
훈련이야.
어.
성토대 또 또. 또 있어요?
이재석 선수 어디 있습니까? 이재석.
아, 네네.
안 감독님이 여전히 엄한 것 같다. 아, 좀 무서워요?
아, 네. 감독님이 이제 어쩌다 벤져스를 저희 청춘 에프씨 선수들을 혼내듯이 혼내시니까 좀 너무 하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요즘 점점 점점.
오, 올쏘. 야, 이번에 이쪽에서 박수가 나옵니다.
잘한다. 조기 축구의 생활 축구는 질축이 모토인데.
그렇지, 질축. 행복 축구. 맞아요, 즐거운 축구죠.
경기에서 패배하시면은 그 안타까워하시는 그 모습이 마치 그때 당시 저희를 바라보시듯한 표정이어서.
어. 아.
그래, 질축해야 되는데. 조기 축구에 질축하고 싶어.
조기 축구의 멤버들을 이렇게 엄하게 혼내는 거는 좀 이해가 안 된다.
맞아요. 청춘 에프씨하고 입장이 다른 거거든요.
그럼요.
우리 조기 축구인데.
아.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저요?
오늘 무슨 날이죠?
백 회 특집 날입니다.
백 회 특집 기쁜 날.
근데 우리 어쩌다 벤져스는 목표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종목에서 최고였고 이런 거를 다 어, 견뎌먹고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좀 강하게 하는 건데 뭐 그게 기분 나쁘면 뭐 어쩔 수 없죠.
어. 네.
함께 못 가는 거죠.
어.
예.
어. 어.
함께 못 가는 거죠.
어.
어, 나가야지. 어쩔 수 없어. <laughs> 불만 있으면 나가야지.
저는 감독님의 지도 방식에 너무 만족하고요. 동현이 형, 동현이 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못. 너무 좋지. 야, 최고지. 실력이 쭉쭉 올라가는 지도 방식이.
좋대, 좋대요, 좋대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우린 계속 봐야 되니까.
예. 아, 어? 기분이. 아, 이거는 얘기하기 좀 그런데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큰 건데. 아니 근데 이걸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이건 폭로인데 거의.
아니 근데 이런 얘기는 우리가 개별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이거는 법, 법정 가야 되는 얘기인데 이건.
법정을 가야
법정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어떤 거지?
야, 요거는 형, 형사 사건입니다.
이게 말이지 현재 안 감독과 채무 관계로 엮여 있는 사람이 있다.
어.
채무에 관한 얘기예요.
어, 선수와 감독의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애, 애만 타고 있어요.
이거 지금 애매할 수 있어요.
말도 못하고.
이거. 그렇죠.
여기서 여기서 해결해 드릴게요.
아, 네.
아, 예.
네, 법대 나온 김용섭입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와.
요건 뭐 명확해, 법률적으로.
그래요. 법대 나왔어요. 예.
법대 출신.
그 작년에 저희 선수들이 그 안정환 감독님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었는데요.
네.
그때 그 회식비 대결을 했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승리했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아직까지 좀 정산이 되지 않고 있고.
근데.
아, 정산이 안 됐다.
아.
네, 우선 저도 그 변호사 친구랑 좀 상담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확실해야지. 그냥 진짜 아무도 못 받았어요?
아무것도 못 받았습니다.
없습니다. 아, 회식비가 정산이 안 됐어. 예, 아니 왜 정산이 안 됐네. 어떻게 왜, 왜 그러셨어요?
아, 그때 이제 그 같이 회식을 하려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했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거는 뭐 언제든지 하면 되잖아요.
예, 예.
예.
어, 아니 뭐 그래도 뭐 저 금일봉이라도 전달해 주면 되는데.
그렇지. 그때 너무 시간이 없었어요.
어. 아니 그거 뭐 계좌 이체하는 게 뭐 시간이 없어요.
아니 아니.
띡띡띡 해서 보내면 되는데.
일 분이면 되는 건데 뭘.
저 그런 거 할 줄 모릅니다. 야, 조원희 준비시켜.
네. 뭘.
자,
아!
그렇지.
와! 역시! 뭐 있어?
아 진짜 있네.
있어? 있긴 있어?
야, 한 백만 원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있어?
어, 법적인 조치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드립니다. 이거 회식비.
그래요.
이 돈
용섭 씨 괜찮아요? 어때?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그러면 그 변호사 친구와 상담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불꽃 튀는 형제 대결 탐색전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대결은 어, 형격인 청춘 에프씨 선수들이 동생들에게 니들 이런 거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제안을 해온 대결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하.
자, 어떤 대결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어, 어쩌다벤져스의 어, 기본기라든지 슈팅 지역에서 어, 골 결정력까지 확인할 수 있는 스피드 드리블 대결을 네, 제안합니다.
제안합니다.
아, 나 스피드는 되는데 드리블이 안 된다.
두 팀의 선수들이 나란히 일 대일 대결을 중앙선부터 드리블해서 빠르게 치고 와가지고 파란색 고깔이 있는 긴 직사각형 안에서 슛을 때려야 되는 겁니다. 드리블 빠르게 오는 걸로만 끝나지 않고 슛을 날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는 슛이 안 들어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약간 좀 자존심 상하는, 무시당하는 느낌의 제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허.
골 잘 안 터져 우리.
왜 우리 둘, 우리 둘째 아들이 어때서?
아하,
아, 우리 둘째 아들들이 어때서? 지금 잘 키워놨는데.
아, 물론 뭐 어, 선출들이고 다들 잘하는 거 알지만 우리를 아직 저 제대로 파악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스피드는 여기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은규, 준이.
빠른 사람 많아.
우리 태범이 형 있잖아.
아니야, 나는 나는 그냥 애기 멧돼지라고 보면 돼.
자, 그러면 오 판 삼 선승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춘 에프씨 주장부터 한번 해볼까요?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김동우 선수. 자.
와, 진짜 잘하실 딱 느낌이.
Come on! 캡틴!
이건 빠른데.
캡틴!
물지다! 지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누구, 누구?
눈 맞추면 안 돼.
예.
우선 까마득한 대학 후배 같은 포지션인 류은규 선수 너 나와!
아.
류은규 선수 너 나와!
아, 류은규 까마득하다, 까마득하다.
까마득하대.
제가 같은 선배님이신데 같이 그 축구 수업도 듣고 했었었어요.
아, 선배예요? 어, 그래요?
네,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뭐 만만하니까 지목하지 않았겠어요?
아니 뭐 선배로서 뭐 대우를 조금 바라는 면이 있어서.
네. 어. 좋습니다. 첫 대결입니다.
옮겨야 돼, 옮겨야 돼.
자,
기선제압, 기선제압. 화이팅, 화이팅!
자, 첫 번째 조의 대결입니다. 준비! 준비!
긴장하지 마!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자, 슛!
이겼어.
야, 이거 쉽지 않네.
아, 많이 차네요. 확실히 멀리 차네요. 멀리, 멀리.
야, 은기야, 형들 알려줄게. 일로 와봐. 때릴 때 늦게 때리니까 안 가잖아. 먼저 갔는데 빨리 때려야지.
은규 형도 빠른 편인데.
어, 은규도 빠른데 저게 엄청 빠르네.
자, 첫 대결 김동우 승리입니다. 네, 이기긴 했지만 큰 차이 없었다. 주장이 했는데도 큰 차이 없었다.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예. 음. 두 번째 대결은 성치호 선수.
요 막내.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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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막내, 막내.
하체 봐, 하체.
하체 봐.
그냥 하체가 빨라요, 나 빨라요. 몸이 왜 이렇게 좋아? 허벅지가.
예. 자, 상대.
어쩌다 벤져스도 막내가 있다고 들었는데.
있죠, 있죠.
또 막내 하면 또 패기 아닙니까?
예.
제가 또 진정한 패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준이 너 나와!
아, 이준이
너 나와.
가자. 준이 화이팅, 준이 화이팅.
준이 화이팅!
준이야, 보여줘. 준이야.
네.
아, 저기 이준이 선수 엄청 빨라. 치호 화이팅!
준이 화이팅!
자, 막내들의 대결. 성치호, 이준이 준비.
치호 화이팅! 네.
자, 갑니다, 갑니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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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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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먼저 차긴 했는데. 어.
아, 너무 빨라. 아, 준이가 조금 더 빨랐었는데.
야.
아.
자, 이 대 영입니다. 이 대 영. 우리 오 판 삼 선승인데 청춘 에프씨가 한 번만 더 이기면 끝나요.
네.
아, 너무 쉽게 끝나는 거 아닌가?
다음 주자는 센터백 주병남. 아,
아, 몸 좋네.
오, 피지컬.
예, 예.
와, 센터백인데. 센터백.
이야! 피지컬! 아, 잠깐만. 예, 예. 아, 뭐예요? 피지컬 뭐야? 아, 아, 이 팔이 왜 이래?
아니 근데 옛날하고 달라진 것 같아, 몸이.
아, 뭐, 아, 축구 선수예요? 격투기 선수예요? 아, 대단하다. 자, 상대 골라주십시오.
같은 수비수 중에 번호도 같고 어, 체형도 비슷한.
어, 수비수 중에 번호도 같아요. 예.
이장군!
어?
너 나와!
이장군 너 나와! 네. 야.
화이팅!
아, 지금 피지컬이나 한번 봅시다.
좋아,
자, 몸 자랑 한번 합시다. 피지컬 자랑. 자, 둘이 동시에 하나, 둘, 셋. 아. 아파, 아파, 담아, 담아.
담, 담.
자, 준비하시겠습니다.
야, 이거 이긴다.
야, 장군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장군.
중요해, 이겨야 돼.
할 수 있어요.
장군이가 빠를 수 빠를 것 같은데 슈팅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
이장군 화이팅!
예, 아 무조건 이겨야 지금 다음 대결 갈 수 있는데.
장군이 화이팅, 장군이 화이팅!
자, 이장군 주병남입니다.
아, 좋아, 장군이.
지지 말자, 지지 말자. 대결. 자, 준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거야! 와, 와, 달려! 달려! 달려!
잘 찬다.
정확하게!
슛! 야, 잘 찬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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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슛! 슛!
우리가 이겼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못 넣었어!
아니, 기다렸다.
형 나와! 아니, 아니 모임 너무 무거워. 아.
선발 제외.
예, 아.
선발 선발 제외.
자, 이번 대결은 이장군 승리입니다.
저는 이런 대결만 하면 다 이기는 것 같아.
자, 이 대 일로 따라갑니다. 이번에는 아, 이동국 수석이 롤모델인 이응재.
오.
Let's go. 야,
아, 이 친구 잘해.
야. 자, 상대를 골라주십시오.
아, 저 타겟맨 수업을 혼자만 받으셔서 너무 부러워가지고.
어. 어.
네, 김용식 선수.
아, 못 받은 사람 김용식 너 나와.
가자.
야, 타겟형 스트라이커들의 대결. 예. 진정한 예, 아, 제이의 이동국은 누구냐?
어허.
자,
아니 얘기 나온 김에 이동국에 대해서 느끼는 점 한마디씩 한번 들어보죠. 어. 이동국이 이런 사람이다.
아, 그라운드의 사자. 라이온킹.
그라운드의 사자.
네. 어. 용식이도.
저한테는 신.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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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얘기를 신이잖아요.
좋습니다. 어, 일단은 분위기 우리가 잡아왔어요. 자, 자리 이동하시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네 번째 대결.
화이팅! 할 수 있다.
자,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대결.
아, 이거는 모르겠다.
자, 타겟형 스트라이커 두 사람의 대결입니다. 자, 준비.
오,
용식 됐어, 용식 됐어, 용식. 용식아 정확하게. 용식아. 슛! 용식아 정확하게. 용식아. 그렇지. 그렇지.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와! 용식이 잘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와, 땅볼 우리가 우리, 우리가 우리가 더 떴어. 우리 용식이 잘했다.
먼저 찼지?
우리가 더 떴어.
예능을 즐기는 편이라 이 대 이 만들고 딱
예? 잠깐만, 이거 만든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아, 호흡이 안 찼잖아요. 호흡.
어, 약간.
아, 뭐예요?
저희가 근데 다섯 경기를 다, 다 해야
뭐예요 지금?
어.
재밌잖아요.
아, 그런 거예요?
끝까지 가야 그럼요.
재미를 위해서?
야야 나와 나와. 네 실력이야, 네 실력이야. 내가 너를 아는데.
어.
야, 네 실력이. 얘 최선을 다한 거야.
아, 그래, 그래요 진짜?
다한 거예요?
우리 봐주는 건가 싶은데 아니다.
아니, 전혀 아니. 내가 아는데.
네. 아버지가 봤을 때는
예능이 아니에요. 찐, 찐이었어, 찐. 찐이야, 찐.
예, 찐으로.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이 대 이 됐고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왼쪽 윙입니다. 김용섭. 아, 법률, 법률, 법대, 법대.
아, 이제 이겨야 돼.
법대,
선발 제외, 선발.
이제 이겨야 돼, 형. 형, 이겨야 돼.
형, 이 대 이야.
형 이겨야 돼.
어, 마지막 대결이고요. 결승전입니다. 자, 상대 골라주세요.
어, 그 제가 방송 당시 때 그 안정환 감독님의 그 애정의 그 괴롭힘을 많이 당했는데요.
네.
저도 뭉쳐야 찬다를 보면서 괴롭힘을 많이 당하는 선수를 봤는데
어. 어,
아, 동병상련.
네네.
어, 나랑 비슷한 처지.
느낌 온다.
애정이 괴롭힘.
저 오늘 처음 뵀는데 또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태범이랑 한번 하겠습니다.
모태범!
태범이랑 한번 하겠습니다.
모태범!
보여줘, 보여줘. 결승전이다, 결승전.
자, 용섭이와 태범이의 대결입니다.
아, 두 분 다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안 감독한테 그렇지, 애정의 괴롭힘.
애정의 괴롭힘을 당한. 예, 예.
안 감독이 이런 사람이다. 솔직히.
겉으로는 좀 뭐 냉정해 보이셔도 또 이렇게 안으로는 또 따뜻하게 해주시고.
어. 어허.
그래서 뭐 기분이 크게 뭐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그 괴롭힘이 싫지 않다.
네.
예. 모태범은 좀 싫어하던 것 같은데.
안 감독 이런 사람이다.
태범 들어가!
이게 공이.
아, 삼각대가리.
아, 말 못한다, 말 못한다.
저쪽 눈이 눈이 자꾸 마주쳐가지고 감독님이야.
어, 불편해?
그냥 그렇다.
그냥 그렇다. 어, 딱히 뭐 지금 얘기하기 좀 그렇다. 네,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그렇지.
좋습니다. 자, 두 분의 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화이팅!
태범이 화이팅!
용섭이야 보여줘.
용서 보여줘야 돼 이제.
아. 자, 마지막 결승전.
야, 자존심이야.
아, 태범이 또 승부엔 진정이거든.
야, 골대 오른쪽 보고 차야지. 너 들어간다. 골대 보고 차면 안 돼.
저는 저 뭉쳐야 찬다 그 표지판 보고 찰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태범아.
예.
너는 저기 골대 보고 차면 들어가 일로.
아, 저기요.
저기 골대.
알겠습니다.
자, 모태범, 김용서.
어, 긴장돼.
어, 지금 자세 좋아.
긴장됩니다. 차렷.
야, 동계, 동계 자세요, 동계 자세. 동계 자세.
모태범이 이겼어요. 모태범은 넣고 김용섭은 못 넣었어요.
뭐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모태범은 넣고 김용섭은 못 넣었어요. 모태범 넣고 김용섭 못 넣었어요.
야, 대이변, 이변.
야, 이변입니다.
아유.
아, 본인도 너무 어이없어 하는데 지금.
저는 오늘 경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욕 먹을만 했네.
예.
아하, 약간 욕을 부르네 또.
어, 약간 괴롭힘 당할 만하네.
아, 그죠? 제공하시네.
예.
아, 이 두 선수들하고 같이 함께하는 제, 저하고 함께하는 선수였다는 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머리 머리 좀 아팠겠어요.
예. 아, 정말. 어, 지금 청춘 에프씨가 제안한 거였는데 어, 우리 어쩌다 벤져스가 아, 드라마를 썼습니다. 삼 대 이로 결국 승리를 했습니다. 예.
어, 태범이가.
어, 야. 좋습니다. 예. 자, 이 감독 어, 김병지 감독의 두 아들이죠. 김태백, 김산. 군복무 중인 큰아들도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휴가를 내고 왔고요. 자, 그렇습니다.
좋아요.
자, 그렇습니다.
좋아요. 가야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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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길게 쳐, 길게.
야야야야야야야.
좋아요.
그렇습니다.
가야 돼요.
이준 반대쪽 장정민. 자, 슛! 반대쪽 장정민. 자, 슛! 빗나갔습니다. 크로스바를 넘겼습니다.
아, 빗나갔습니다.
아! 와, 너무 잘 찼는데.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자, 여기서 예, 이건 뭐 하프라인 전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공 치고, 예.
여기서 봤어요.
와.
예. 자, 그리고 키퍼 나오는 거 보고 때렸는데 살짝 빗나갔습니다.
와. 잘 봤어요.
아, 공이 밀리면서 떴어요. 그리고 땅을 칩니다. 땅을 쳐요.
예. 아깝습니다.
아, 이게 꽂혔으면요.
와.
어,
기가 막힌 골 나오죠.
예.
올해의 골, 올해 골 될 뻔했어요.
예.
잘했어, 잘했어. 준이 나이스, 준이 나이스. 앞에서, 앞에서. 좋아, 좋아, 좋아.